부모님들하고 같이 즐길 수 있는 밀푀유나베 한번 어, 저희가 준비했는데요. 여기에 재료로는 대추, 호두, 시금치. 아까 시금치 말씀해 주셨는데 수면에 좋은 시금치도 들어가 있고, 이런 식재료로 어떻게 요리하는지 특징 좀 한번 알려주세요.
네, 일단은 어, 육십 대 요리라고 해서 제가 좀 소화도 잘 되고 담백하고 고급진 국물 요리를 한번 준비를 했어요.
네.
따끈한 국물들을 좋아하시니까요.
아, 네.
네, 맑은 소고기 전골이에요, 사실은.
네.
근데 비주얼이 굉장히 재밌어요. 예, 한번 이제 만드는 걸 한번 보시고요.
음. 네.
자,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수면에 좋은 재료들은 호두, 호두예요.
음.
호두는 신진대사를 촉진해주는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수면 건강에 좋다고 하고요.
네.
또, 또 그 혈액순환을 좋게 해주는 대추, 잘 아는 우리 대추, 대추도 넣을 거예요. 또 하나 트립토판이 풍부하게 들어있고 녹색 채소인 시금치를 같이 넣고 수면 건강에 좋은 전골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그럼 재료를 한번 좀 소개해 드려 볼게요. 알배추 한 통, 그리고 소고기 샤브샤브감 한 이백 그램, 그리고 어, 깻잎 스무 장 정도, 그리고 식, 어, 시금치 백 그램, 대추 다섯 개, 호두 한 이분의 일 컵, 대파 이분의 일 줄기, 참치액 한 큰술, 국간장 한 큰술, 소금, 다진 마늘 필요합니다.
네, 만들어 볼게요. 자, 배추는 알배추를 사세요. 이렇게 속 안에만 있는 알배추를 사시고요.
음.
잘라가지고 이렇게 한 입씩 떼었어요.
음.
떼어서 여기다가 깻잎 깔고요.
음.
그다음에 샤브샤브 고기예요. 샤브샤브 고기 녹여서 여기다가 이렇게 깔아주세요.
저는 아까 이 레-, 레시피 준비하는 거 보면서 가족들 요리지만 이 요리를 준비하면서 가족이 함께 이런 걸 만든다고 하면 너무 가족 화합에도 <laughs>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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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것도 좋죠. 네, 네. 요 위에다가 다시 배추를 얹고 같은 방법으로.
네. 네. 식은 저 깻잎. 네.
네. 사실은 요, 요리는 엄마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
음, 맞아요.
왜냐면 요리를 하면서 손이 움직여지면서 즐겁거든요.
음, 같이 가족이 그런, 어,
네, 같이 할 수 있는 음식을 하시면 훨씬 더 좋죠.
음, 네.
네, 샤브샤브 고기 깔았고요.
네.
네, 이렇게 해서 또 배추 얹고 이렇게 해서 제가 미리 이렇게 해놨어요.
고,
네, 조금 미리 해놔서 약간 핏물이 약간 흐르는데요.
음, 네. 음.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요거를 전골로 하려면 요 옆에 있는 거로 할게요.
네.
전골로 하려면 그죠?
음.
얘를 잘라야 되잖아요. 이렇게 이 요지 같은 거, 네, 꼬지.
아, 이거 무너지지 않게 자르는 것도 <laughs> 중요하겠네요.
<laughs> 그래서 꼬지를 제가 꽂았어요.
아, 네.
꽂아서 단면을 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여기다 담아주세요. 네, 요대로 담아주세요. 예쁘게 담아주세요. 무너지지 않게 담으셔야 돼요. 이때 포인트는. 네, 그리고 또 자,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이게 사실 어떨 때는 이거, 이거 언제 하나 그런 생각을 하는데 이게 또 사서 하다 보면 하게 됩니다. <laughs> 네.
생각보다 예, 화려한 거에 비해서 손이 많이 가지는 않은 것 같아요. 몇 가지 그냥 차곡차곡 쌓기만 하면 되는 거라.
네, 이런 식으로.
네.
사실은 이게 소고기 전골이에요. 소고기 배추 전골인데 어때요?
음.
조금 어, 이렇게 하니까 훨씬 더 어, 어때요?
네.
더 정성이 들어간 것 같고 굉장히 고급 요리 같잖아요.
네, 이쁘기도 하고, 네.
네, 네, 그러니까요.
음.
네, 굉장히 고급 요리를 대접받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실 거란 말이에요.
네. 음.
네, 지금 전골 냄비는 제가 요만한 걸 가져와서, 아이고 이게 제가 비닐, 아, 비닐 장갑 때문에 안 되네요.
제가, 제가 뺄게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요거를 빼시고요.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에다가 또 수면에 좋은 재료들, 소고기도 아까 설명했잖아요.
음.
우리 트립토판이 많이 들어있어서 요것도 수면에 좋다고 했는데 좀 기름기가 적은 거 하고 시금치, 네, 시금치 담고요.
음. 네. 음. 중간중간에 시금치도 넣고.
네, 중간중간에 요거보다는 더 큰 전골 냄비를 사용하셔야 되겠어요.
음.
네, 저는 조금 작아요. 지금 일단은 담을게요.
네.
그래서 시금치, 시금치는 뿌리 쪽에 흙이 많아요.
네.
예, 뿌리 쪽을 잘 흔들어서 씻으세요.
음. 음.
하시고 자, 여기에다가
대추.
대추, 대추 요거 씨 발라낸 거예요. 약간 이제 국물이 약간 달큰한 국물이 나오죠.
음.
자, 호두는요.
호두도 그냥 덩어리.
어, 호두도 그냥 같이 끓여서 먹으면 고소하고 맛있어요.
네.
예, 호두도 같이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파, 파가 네, 파에 또 그런 혈액순환을 좋게 해주니까 여기 수면에 되게 좋다 그랬어요.
파, 대파. 네.
자, 이제 여기에다가 국물은, 전골 국물은 어떻게 만드느냐, 너무 어려워하지 마세요.
네.
참치액, 네, 국간장, 이때는 국간장이에요.
참치액, 국간장, 네.
그 다음에 마늘, 다진 마늘 좀 들어가줘야 맛있어요.
마늘.
하고 여기에 이제 소금이 약간 들어가야 돼요. 네, 소금을 한 두 꼬집 정도만 넣어주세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끓여서 올리지 마시고요. 바로 즉석에서 브루스타 하나 놓고, 우리 집에 브루스타 하나씩 있잖아요.
네. 끓여서 드시면서. 네.
요대로 올려서 만약에 우리 부모님에게 이걸 해드린다, 시부모님께 해드린다 그러면 생색을 내야죠.
아. 어.
이게 있습니다 하고 딱 올려서 즉석에서 확 끓여드리세요.
<laughs> 아.
그리고 면하고 밥 준비하셔서 면 넣어서 마지막에 칼국수를 해도 되고 볶음밥이나 죽을 끓여도 되고, 네, 이렇게 해서 밀푀유 나베, 네, 전골까지, 전골까지 다 완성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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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베, 밀푀유 나베. 네.
네,
오늘, 어, 부모님들과 함께 홈파티 그리고 또 수면에 좋은, 어, 식재료로 만든, 어, 밀푀유 나베까지 오늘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예, 이 중에서 어떤 음식을 레시피를 좀 가져가실 건가요?
제가 오늘 이렇게 네 가지를 막 야심차게 알려드렸는데 이걸 한 번에 하려고 그러시면 안 돼요, 절대.
음. 네.
네, 저는 많이 해본 사람이잖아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한 가지부터 하세요.
음.
한 가지 하셔서 빵이나 뭐 스파게티나 밥 같은 거 하고 과일, 와인 또는 뭐 주스 이런 거 준비하셔서 그렇게 간단하게 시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한 가지. 음. 아.
그 다음에 두 가지 이런 식으로.
아. 네.
네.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밀푀유나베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이 처음에 몰랐는데 너무 이 차곡차곡 쌓여있는 이 느낌이 건강해 보이기도 하고 화려해 보여서 어, 정말 부모님들 한번 모시고 해보고 싶습니다.
또 하나 제가 어, 수면 건강에 좋은 또 그 식재료들이 또 잘 아는 식재료들이 또 있어요.
네.
이거 말고 상추 대표적인 거.
음. 아, 상추.
상추 많이 먹으면 잠 오잖아요.
네.
아몬드.
음.
잠자기 전에 아몬드 몇 알만 드셔도 잠이 잘 온다고 하고요.
음.
체리, 네, 또 어, 키위, 그리고 등푸른 생선도 있어요.
아몬드. 네. 체리. 음. 키위. 안녕하세요. 건강한 요일의 앨리스 대표 앨리스입니다. 어떻게 건강 관리를 하시나요? 내 건강은 내가 지켜야 합니다. 좋은 생활 습관을 만들어 간다면 아프지 않게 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습관 만들기를 위해서 저희 앨리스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하루에 잠깐 라이브로 한 시간 정도 one day 코칭 시간을 갖습니다. 명의들을 모시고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나한테 맞는 생활 습관을 만들어 보실 수 있도록 one day 코칭 준비했습니다. 강의만 듣는 게 아니고 자유롭게 물어보고 따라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작심삼일 되시는 경험 많이 하셨죠? 자가설문을 하신 분들께 유형별로 큐레이션된 영상을 한 달에 여덟 번을 드리게 되고요. 영상을 보시고 미션이 생깁니다. 일주일에 세 번씩 따라하게 되면 미라클 챌린지가 모여서 여러분들께 정말 미라클한 건강 상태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건강 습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재미있게 지속적으로 할 수 있게 여러분들과 같이 할 수 있는 챌린지를 만들겠습니다. 재밌게 하실까요?